안녕하세요. 저는 그 부동산 세금인 양도상속증여를 전문으로 하고 있는 김리석 회계사라고 합니다. 2018년도 11월에 이제 대형 회계법인 세무팀에서 근무를 하다가 이제 지금은 양지역에 있는 그 조그만 회계법인에서 부동산 세금과 관련된 업무를 중점적으로 하고 있고요. 저는 이제 소형주택 및 지방 준공 후 미분양 아파트 세금 혜택이라는 주제로 여러분들께 좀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구체적으로 이 내용이 언급된 것은 지난 1월 10일 정부의 부동산 대책을 통해서 이제 나온 말인데, 그 당시 정부에서는 소형주택과 지방 준공 후 미분양 아파트의 경우에는 취득세, 양도세, 종부세 계산할 때 주택수에서 제외시킨다고 이제 발표를 했습니다. 이후 지난 3월에 취득세는 시행령을 통해서 이 내용이 개정이 됐고요. 종부세와 양도세는 지난 2월에 시행령을 통해서 개정됐습니다. 그래서 우선은 제가 개정된 취득세 내용을 중점적으로 이 내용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고, 종부세와 양도세 측면에서는 어떠한 차이점이 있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는 방향으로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 그래서 구체적으로는 다음과 같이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우선 취득세 관련해서 지방세 시행령을 통해서 개정된 내용은 소형주택과 지방준공 후 미분양 아파트를 취득하는 경우에 기존 주택 수를 기준으로 취득세율을 산정하고 향후 다른 주택 취득 시에는 보유주택 수에서 제외하도록 한다는 두 가지 세금 혜택이 있습니다. 우선 첫 번째로 기존 주택 수를 기준으로 취득세율을 산정한다는 게 무슨 말이냐고 하면, 예를 들어서 내가 주택을 두 채를 소유하고 있는데 이번에 지방 준공 후 미분양 아파트를 추가로 취득한다고 할 때, 원래라고 하면 이제 지방 준공 후 미분양 아파트를 취득할 때는 내가 3주택자에 대한 취득세율을 부담해야 되는데, 해당 지방 준공 후 미분양 아파트는 주택수에서 제외하고 기존의 2주택자에 대한 취득세율을 적용을 한다는 것입니다. 즉 소형주택이나 지방 준공 후 미분양 아파트를 취득할 때는 그 주택 빼고 다른 주택수를 가지고 취득세율을 계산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향후 다른 주택 취득할 때 보유주택 수에서 제외하도록 한다는 것은 소형주택과 미분양 아파트를 보유하고 있으면서 내가 이제 다른 주택을 살 때에는 소형주택하고 미분양 아파트는 주택수에 포함을 시키지 않아서 다른 주택 취득할 때에 취득세율에는 영향을 미치지 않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내가 소형주택을 한 채 보유하고 있으면서 일반 주택을 한 채 취득한다고 한다면 나는 2주택자에 대한 취득세율을 부담해야 되는데, 소형주택은 보유주택수에서 제외시키도록 하고 있기 때문에 향후 일반 주택 한 채 취득할 때는 1주택자에 대한 취득세율을 적용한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구체적으로 소형주택과 지방 미분양 아파트가 어떠한 요건이 있는지를 좀 살펴봐야 되는데, 소형주택을 취득할 때는 우선적으로 신축된 주택을 최초로 취득하는 것하고 이미 완성된 주택을 취득하는 경우 두 가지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먼저 신축된 주택을 취득하는 경우에는 24년도 1월 1일, 1월 10일부터 25년도 12월 31일 사이에 준공된 전용 면적 60제곱미터 이하의 다가구 주택, 연립주택, 다세대주택, 도시형 생활주택, 오피스텔을 수도권은 6억 원 이하, 비수도권은 3억 원 이하로 취득해야 합니다. 취득 시기는 준공 시점과 동일한 24년도 1월 10일부터 25년도 12월 31일 사이에 유상으로 취득해야 하고요. 다음으로 이미 완성된 주택을 취득하는 경우에는 전용 면적 60제곱미터 이하의 다가구 주택, 연립주택, 다세대주택, 도시형 생활주택, 오피스텔을 수도권은 6억 원 이하, 비수도권은 3억 원 이하로 취득해야 합니다. 취득 시기는 24년도 1월 10일부터 25년도 12월 31일까지 유상으로 취득해야 하고요. 또한 취득일로부터 60일 이내에 임대사업자 등록과 해당 주택을 임대물건으로 등록해야지만 이러한 세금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만약에 임대사업자가 해당 임대물건을 의무 임대 기간 중에 매각하거나 증여하는 등 임대 의무 기간을 채우지 못한 경우에는 아까 말씀드렸던 세제 혜택에 따른 취득세를 추징하도록 하고 있으니까 주의하시길 바라겠고요. 마지막으로 지방 미분양 아파트의 요건을 살펴보면 전용 면적 85제곱미터의 비수도권 아파트를 6억 원 이하로 취득해야 됩니다. 취득 시기는 24년도 1월 10일부터 25년도 12월 31일까지 유상으로 취득해야 하고요. 자, 여기서 주의할 점은 이 내용은 개인만 해당되지 법인으로 소형주택이나 지방 미분양 아파트를 취득하더라도 개인만 세제 혜택이 있다고 보시면 되고 법인은 해당 사항이 없고요. 소형주택과 지방 미분양 아파트를 유상으로 취득하는 것이기 때문에 내가 이러한 주택을 상속이나 증여로 취득하는 경우에도 이제 세제 혜택을 주질 않습니다. 또한 오피스텔의 경우에는 주거용 오피스텔을 말하는 것이기 때문에 제가 세금 혜택을 말씀드릴 때 첫 번째로 기존 주택수를 기준으로 취득세를 산정한다고 했는데, 오피스텔은 그 자체를 취득할 때 다른 주택수의 영향을 받지 않고 무조건 4%의 취득세율을 적용하도록 하고 있기 때문에 사실 이 내용하고는 이제 관계없이 오피스텔 취득할 때는 세제 혜택은 동일합니다. 다만 향후 다른 주택 취득할 때 오피스텔은 보유주택수에서 제외하도록 하고 있는 측면에서는 개정된 사항이 효과가 있을 것 같고요. 취득세와 비교해서 종부세와 양도세 측면에서 다른 점을 좀 살펴봐야 되는데, 아까 취득세는 소형 신축주택뿐만 아니라 기존에 있던 소형주택을 취득하더라도 세제 혜택을 받을 수 있는데, 종부세와 양도세는 소형 신축주택만 세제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기존에 완공된 소형주택을 취득하는 경우에는 종부세와 양도세 측면에서는 해당 사항이 없고요. 그리고 취득세는 지방 미분양 아파트에 한정해서 취득세 혜택을 주고 있는데, 종부세와 양도세는 시행령 내용을 보니까 지방 미분양 주택으로 이제 규정하고 있다 보니까 아파트에 한정하고 있지 않아서 그 외에 이제 다가구 주택이라든지 다세대 주택도 가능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잘 아시겠지만 종부세는 매년 6월 1일 현재 보유하고 있는 주택수에 따라서 종부세를 계산하도록 하고 있잖아요. 이때 내가 보유하고 있는 주택수에 따른 과세표준의 합계에 따라서 주택수에 따른 종부세율을 다르게 적용하도록 하고 있는데, 제가 말씀드린 소형주택하고 지방미분양 주택 같은 경우에는 이번 24년도 6월 1일 현재 보유하고 있는 소형주택하고 지방미분양주택이 해당 사항이 될 텐데, 그렇다면 주택수에서 제외한다라고 하는 규정은 뭐냐라고 했을 때 이 내용은 주택수에 따른 과세표준의 합계에는 포함이 되지만 주택수에 따른 종부세 세율을 따질 때 주택수에서 제외하도록 개정됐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 내용이 무슨 말이냐면, 예를 들어서 내가 아파트 두 채를 보유하고 있는데 이번에 소형주택 한 채를 추가로 구입한다고 이제 가정을 해볼게요. 아파트 두 채의 공시가격이 10억이고 소형주택 한 채의 공시가격이 2억이라고 했을 때 원칙적으로 내가 부담할 종부세는 12억에 대해서 세 채에 대한 종부세율을 적용해야 되는데, 이번에 개정사항을 이제 살펴보면 내가 소형주택을 보유하고 있다면 공시가격을 따질 때는 소형주택도 포함을 해서 12억에 대한 공시가격을 적용하는데, 다주택자에 대한 종부세율을 적용함에 있어서는 세 채가 아닌 두 채에 대한 종부세율을 적용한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또한 양도세 같은 경우에는 24년도 2월 29일 이후에 소형주택과 지방 미분양주택을 양도하는 경우에 우리 다주택자 같은 경우에는 양도세 중과를 적용하도록 하고 있잖아요. 이때 양도세 중과 적용하는 그 주택수에서 제외하도록 하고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번 시간에는 그 소형주택과 지방 미분양 아파트를 취득함에 있어서 취득세와 종부세, 양도세에 따른 세제 혜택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취득세, 종부세, 양도세가 모두 다 이제 동일하게 개정됐다고 생각할 수 있는데, 분명히 취득세랑 종부세, 양도세를 적용함에 있어서는 각기 이제 다른 규정이 있고요. 종부세와 양도세는 해당 시행령 내용을 보니까 동일하게 이제 개정되다 보니까 취득세와 종부세, 양도세를 이제 묶어서 좀 다르게 개정됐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번에 정부에서 그 소형주택하고 지방 준공후 미분양 아파트에 대한 세금 혜택을 주는 이유에 대해서는 일단 잘 아시겠지만 대부분의 부동산을 투자하시는 분들은 소액으로 투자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소액으로 투자한다는 거는 사실은 큰 물건으로 이제 취득하기보다는 조그만 평수에 이제 그 주택들을 취득하는 경우가 많다 보니까 소형 주택을 취득함에 있어서 그 투자자 분들께 세금 혜택을 주는 경우라고 일단은 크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그 지방 같은 경우에는 이제 수도권하고는 다르게 준공을 하더라도 미분양되는 집들이 많잖아요. 이러한 집들을 내가 취득했는데 뭐 종부세라든지 양도세 측면에서 주택수에 포함을 시키게 되면 다주택자 같은 경우는 당연히 이제 불리할 수밖에 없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정부에서는 뭐 지방에 주택을 취득하고 또한 뭐 투자를 하시는 분들께 세제 혜택을 주기 위해서 이러한 제도가 도입됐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이러한 세제 혜택은 사실 한시적이기 때문에 정부에서도 이러한 세제 혜택을 주면서 실제 혜택을 받는 사람들이 얼마나 될 건지, 그리고 그 세수가 얼마나 줄어들 건지를 분명히 파악을 할 거예요. 그리고 이제 그렇게 그 한시적인 세제 혜택을 추가적으로 연장할지 여부는 향후 부동산 방향이라든지 뭐 시세에 따라서 또 연장될 수 있을지에 대한 부분이 반영될 수 있으니까 이 부분은 현재 25년도 12월 31일까지 한시적인 규정이다 보니까 그 이후에 또 어떻게 개정될지는 향후 부동산 그 정책이라든지 향후 가격 추이에 따라서 정부의 방향도 정해지다 보니까 잘 한번 유심히 좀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준비한 주제는 여기까지고요. 혹시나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시면 제가 이제 부동산 세금과 관련해서 이제 유튜브 부동산 절세시대라는 그 채널을 운영하고 있으니까 그쪽에다가 이제 문의사항을 남겨주셔도 되고요. 이제 메일 주소도 있으니까 메일로 이제 궁금한 사항 보내주시면 제가 회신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다음 시간에도 부동산 세금과 관련해서 더 좋은 주제로 여러분들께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